안녕하세요 오신의 둘째 오수경입니다. 제 성격이요 평범하기도 하고 뒤끝도 없고 화를 낼땐 내야 되는데 온순하기만 해서 음 당하고만 산다니까요. 여기 넘어면 죽는다. 진짜 손대지 마. 움직이지도. 들어가서 짐 싸. 음, 가끔 아주 가끔 항상 온순할 수는 없잖아요. 아 예. 음. 그러시겠죠. 아니요죽을래 <laughs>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신의 첫째 오성원입니다. 믿음직한 장남이죠. <laughs> 카리스마 이다고 얘기했죠. 넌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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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성원 못 믿냐? <laughs> 이제부터 나기는 내가 키운다. 나가. 이거 나 주면 안 되겠나? 답도 없다. 답도 없어. <laughs> 경찰 부른다. 불러. 둥둥둥. 뭐가 있어? 카리스마? 뭐 뭐가 왜? 나와 너? 장남. 안녕하세요 셋째 오시미입니다 오빠랑 언니는 언제쯤 철이 들려나 얼른 철이 들어서 저처럼 자립심 강하고 경제를 잃게 그 타이밍에이겨이좀 그런데 카드값 열세나좀 특식을 안대요 25만 원인 아니 남매끼리 좀 돕고 살수 있는 거지 안 그래요? 다쳐 닭제는... 담임 뭐 짜고 내 차에 넣은 거지? 알려줘야 돼, 다 말아야 되나? 얼마 지렸어 지금 장난하냐? 우리가 뭐 가족이야, 말만 가족이지.